투기끼 빠르게 시작! 오늘은 코트를 활용해서 한번 스타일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점점 날씨가 따뜻해질 텐데 이때 코트를 활용하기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죽코라는 말이 있듯이 저도 코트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뭔가 코트가 주는 약간의 꾸며짐을 다른 요소들을 통해서 조금 덜어내는 느낌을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번 스타일링을 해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셔츠류를 되게 많이 입는데 이렇게 스트라이프 셔츠도 하나 있으면 되게 유용하게 잘 입습니다. 스트라이프가 이렇게 한 줄로 되어 있는 것도 이쁜데 되게 여러 줄로 되어 있는 스트라이프 제품들도 하나쯤 구비해두면 되게 요긴하게 잘 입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청바지인데요. 청바지를 고를 때 저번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은 있지만 이렇게 기장감이 조금은 더 긴 바지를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기장이 많이 이렇게 쌓이잖아요. 이렇게 쌓이는 느낌. 그래서 발 뒤꿈치를 들었을 때 딱 기장감이 적당히 떨어집니다, 이 바지는. 그래서 신발이 아주 잘 쌓이는데 코트를 입을 거기 때문에 사실 신발은 이렇게 좀 블랙 컬러의 신발로 한번 눌러주는 느낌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뭔가 신발은 하얀색을 신어야 된다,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 텐데 블랙 신발 한번 신으면 계속해서 블랙 신발을 찾으실 겁니다. 물론 화이트 신발의 매력도 있지만 또 전체적인 룩을 이렇게 무겁게 깔리게 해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무드도 마찬가지로 블랙 스니커즈를 통해서 눌러보겠습니다. 신으면 이런 느낌인데 아까 말했듯이 밑단이 적당히 쌓이면서 흐르는 느낌, 이 느낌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느낌이 왜 계속 영상마다 중요하다고 말을 하냐면 무심함이 좀 드러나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닿을 듯 말 듯 또 이런 쌓이는 듯한 느낌이 정갈한 느낌이 아니라 약간은 무심하게, 약간은 그냥 대충 입은 듯한 느낌이 이 바지 기장과 신발의 접점에서 나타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스타일링을 할 때 조금 유의 깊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 셔츠 위에 입을 아이템은 이 제품입니다. 약간 후리스? 후리스라고 해야 될까요? 파타고니아 제품입니다. 파타고니아 제품. 파타고니아 하면 많이들 생각하는 제품이 아마 후리스 제품일 겁니다. 레트로 X라든지 신칠라 같은 많이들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저도 파타고니아 후리스가 있지만 약간의 변곡점을 주는 거를 좋아합니다. 약간의 위트? 왜냐면 파타고니아 후리스는 너무나도 많이 알려진 제품이기도 하고 또 파타고니아를 대표하는 제품이지만 그렇기에 남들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위트를 주기 위해서 이 제품을 조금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후드가 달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목까지 올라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보온성도 상당히 챙겨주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기장감입니다. 기장감. 그냥 쭉 내리면 약간은 이렇게 길거든요. 근데 이거를 의도적으로 약간 이렇게 구부려 줍니다. 조금은 더 짧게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줍니다. 그리고 안에 입었던 셔츠는 이렇게 지퍼를 열어서 너무 캐주얼하게 스타일링 하지는 않았다는 거를 보여줘도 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의 특성인 지퍼를 끝까지 올려서 약간 아웃도어 느낌이 나면서도 소매를 대신 걷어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무심하게 빼서 안에 이렇게 셔츠를 스타일링했다 보여주는 것도 약간의 모자를 쓰면 이런 쉐입입니다. 이런 쉐입. 요즘 이렇게 아웃도어 브랜드들에서 많이 쓰이는 쉐입이죠. 이렇게 완전히 덮어줘서 보온성도 뛰어날 뿐더러 어? 저 제품은 뭐지? 약간 요런 <laughs> 느낌이 납니다. 아크테릭스라든지 뭐 로아라든지 이런 브랜드들이 약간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는 제품들을 많이 내는데, 지퍼 컬러라인의 배색도 있고 주머니에 이렇게 포인트 배색도 있고 이렇게 목 끝까지 올리고 다녔을 때 뭔가 쿨함, 이 코트라는 이 아우터가 주는 무게감, 또 면적이 너무나도 넓잖아요. 또 롱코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신발이라든지 모자로 다른 요소들로 이 코트의 무게감을 조금 낮춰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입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트. 여기에 코트까지 입으면 이제 모든 스타일링이 완성되는, 코트를 입었기 때문에 가방은 약간 무심한 느낌으로 그냥 이런 나일론백 하나 매주겠습니다. 이것도 파타고니아 제품이기는 한데 저는 로고가 안 보이게 이쪽 로고가 있는 방향이 아니라 로고가 안 보이는 방향으로 들고 있어요. 그리고 그냥 매면 심심하니까 이렇게 고리를 따로 따줘서 고리에 엄지를 끼우고 이러고 메고 있어요. 약간 반달 쉐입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닐 때의 느낌이 또 상당합니다. 여기에 추워지면 그냥 이렇게 또 무심한 느낌의 초록색깔 목도리를 막 둘러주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나갑니다. 코트까지 입었을 때 전체적인 느낌은 요런 느낌입니다. 좀 더 약간 멋을 부리고 싶다 그러면 <laughs> 이러고 다니면 됩니다. 이러고. 그렇다면 오늘의 툭입기 끝!